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자, 다음 상담은 문자로 가보겠습니다. 휴대전화 뒷번호 육육육칠 님의 종목 풀어드릴게요. 야신김동우 스타 선택하셨고요. 종목은 아남전자, 평단가 삼천육백팔십오 원에 십오 퍼센트 단기적으로 보고 계시다고 하는데요. 스타님, 좀 짧게 본다면 전망이 어떨까요?
아, 네. 아, 아남전자 같은 경우는 지금 거진 한 사십오 년 정도 된 이제 역사가 깊은 우리나라의 그 오디오를 비롯한 전자, 전기, 뭐 그런 기계들, 관련 부품들을 이제 만드는 회사라서 어, 잘 알려진 업체이긴 한데요. 어, 가장 중요한 부분만 짚고 넘어가자면 사실 지금 전분, 전반기 실적 자체가 이, 사분기에도 어, 매출은 크게 지장은 없었지만 영업이익이라든지 당기순이익이 적자로 돌아섰다는 좀 안 좋은 면이 어, 크게 보이고요. 어, 거기다가 어, 사실 가격적인 어떤 메, 메리트 자체가 오늘 같은 경우 오늘 고점대에 삼천팔백오십 원을 강하게 돌파한 이후에 지지대를 만들지 못하는 모습으로 봤을 때는 오늘 정리를 좀 하셨어야지 맞지 않나는 생각이 들고요. 어, 지금 바닥권에서의 어떤 상승세를 어, 보이기는 좀 당분간은 어렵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다행스럽게 만약에 내일이라도 반등이 나온다면 이 지금 진입하신 가격 삼천육백팔십오 원이신데요. 이 가격 내에서 뭐 큰 수익을 바라지 마시고 어, 내일이라도 어, 물량 정진을 한 이후에, 왜냐하면 지금 여기 때, 여기 이십일 선이라든지 이 가격대 삼천팔백 원대를 돌파하는 모습이 안 나온다면 돌파를 한다 손 치더라도 추가적으로 그 상승이 나오기는 어렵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요. 여기서는 만약에 하락이 나온다면 오히려 삼천삼백 원대까지 그 이하까지도 또 되밀릴 수 있는 그런 좀 위험스러운 지금 라인대에 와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실적도 받쳐주지를 못하고 더군다나 지금 해외 법인 쪽에 백삼십억 원에 달하는 그런 채무 보증이라는 그런 악재까지 좀 같이 겹쳐져 있기 때문에요. 당분간은 어 지금 주가 상승은 어려울 듯 보여집니다. 그래서 내일 물량 꼭 정리하시고 어 차후에 다, 다시 한번 노려보시거나 다른 종목으로 좀 한번 갈아타시는 게 좋을 듯 싶습니다.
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